지난 시간에 경사의 의미, 경사궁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아까 이제 이어서 한 내용 중에 아까 이제 설명을 했었죠. 이렇게 본명성이 1이었을 때, 7이었을 때, 9였을 때, 1이 2, 2가 1을 만났을 때, 4가 7, 8이 9였을 때. 그래서 이제 각각의 경우에서 손궁경사, 간궁경사, 건궁경사였단 말이죠. 이랬을 때 손궁이면 손궁의 기운, 간궁이면 간궁의 기운, 건궁이면 건궁의 기운을 자신의 운명으로 동반을 하게 된다. 근데 이제 가만히 보면 기본적으로 구성판이라고 하는 것이 웬만한 오한파가 다 걸리게 돼 있어요. 걸리게 돼 있기 때문에 어느 궁에 깨지고 어느 궁은 괜찮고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궁이 다 온전하고 모든 궁이 다 깨지고 이렇진 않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의 운명의 구성판의 틀에서 자기의 경향성이나 방향성을 어느 쪽으로 설정을 하면 좋겠는가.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 사람이 직장명이 맞는 사람이냐, 사업명이 맞는 사람이냐, 이런 걸 볼 때, 이런 걸 볼 때 우리 이제 명리에서 보면 식재로 가면 장사나 사업으로 하고, 관인으로 가면 이를테면 그쵸? 어떤 조직 생활이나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하는데, 물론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 부분도 크게 이렇게 판을, 연월반을 놓고 나서 경사를 가지고 이렇게 판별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얘기한 것 같이 단 특수하게 본명성과 월명성이 같아, 월반의 중궁에 본명성이 같이 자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중궁경사로서 여기에 이제 배합괘라고 해요. 배합괘. 예, 이렇게 배합을 한다 해서 남녀가 배합을 하듯이 배합괘로 숫자로 변환을 한다. 자, 보시면 아까 이제 수연쌤 같은 경우 잠깐 쉬는 시간에 본인이 본명성이 8인데 4월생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4월생이고 인년생이다. 인년생이다. 그러면 아까 자축인묘 진사오미는 9에서 진술축미, 그러니까 자축 자오묘유는 9에서 진술축미는 6에서 인신사해는 3에서 음력 월수를 빼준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빼주고 나서 그게 마이너스가 나면 9를 더해준다. 그래 그게 나온 게 본명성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인신사에게 인년이니까 인신사해니까 3이 되고 3에서 인묘 진 진월에 진월에 4월에 에? 아, 진월. 진월이면 3월이지. 진월이면 3월. 예, 음력으로 본다 그랬잖아. 4월이 아니라 4월이면 그게 맞는데 3월이면 이거는 0이 되잖아. 0이면 9를 더하는 거야. 0이 나왔을 때는. 그러면 8하고 9가 나오는 본명성 8에 월명성 9가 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포국을 한 다음에 기본적으로 9가 있는 자리. 예. 그러니까 아니 그 8이 있는 자리. 예. 9, 1, 2, 3, 4, 5, 6, 7, 8. 예. 그러니까 손궁경사가 되는 거지. 그렇죠? 손궁경사. 연명성이 가 있는 자리니까. 근데 이를테면 아까 같이 이렇게 88로 있다. 88로 있다 그러면 내가 월명성도 8인데 본명성도 8이잖아요. 그럼 이제 이게 중궁경사가 되고 중궁의 두 숫자가 이제 포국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이제 두 개의 숫자가 겹쳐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 숫자를 바꿔준단 말이에요. 이런 원리가 있어요. 이거를 음양괘라고도 하고 배우자괘, 이렇게 배우자괘라고도 하고 배합괘라고도 하는데 이걸 그대로 1은 뭐예요? 1은 감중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이걸 그대로 바꾸는 거예요. 음효를 양효로, 양효를 음효로, 음효를 양효로. 그러면 이게 뭐가 됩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돼서 이허중, 이괘가 되는 거지. 예. 그래서 1은 뭘로 바뀌어요? 9로 바뀌는 거지. 예. 9로 바뀌고, 건괘는 다 3음괘니까 이거를 다 양으로 바뀌면 곤괘로 바뀌는 거지. 예. 곤괘로. 아니, 건괘로. 건괘로. 건괘는 곤괘로, 곤괘는 건괘로. 그리고 이거 뭡니까? 진괘는 진하련, 진괘는 음양을 배합을 하면 바꾸면 이건 뭐가 돼요? 손괘가 되는 거지. 손하고 진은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손하고 진은 바뀌고, 그리고 칠하고 그 태괘하고 그 건괘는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태상절하고 간상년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음양괘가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1은 9로 바뀌고 2는 1하고 9는 서로 바뀌고 2는 6으로 3은 4로 7은 8로 이렇게 바뀌어지는 원리가 있다. 원리가 있는데 이것을 배합괘라고도 해요. 배합괘. 예. 배합괘인데 근데 중궁의 숫자는 이렇게 중궁의 숫자는 중궁에 만약에 그 정의반에서 보면 5가 있잖아요. 5는 남자인 경우는 간궁으로 가고 8로 가고 8로 가서 이렇게 간괘가 변한다라고 해서 7로 바뀌고 7로 바뀌고 여자가 중궁에 만약에 5가 들어서 이렇게 5, 5로 겹쳤다. 그러면 여자는 이쪽 곤괘로 봐가지고 곤괘로 봐서 2로 생각을 해서 곤괘가 변한 뭐요? 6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여자인 경우에는 남자인 경우에는 이를테면 7로 바뀌고 5가 7로 바뀌고 중국의 5, 5일 경우 여자인 경우에는 이렇게 그 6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예시를 들어보면 자, 이렇게 됐어요. 이를테면 연 월반을 그 구성 숫자를 구했더니 연도 1이고 월도 1이다. 어? 아니면 이거는 다 양반에서 다 나와요. 연월반, 뭐 월 일반, 그 다음에 일시반 이런 데 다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 이렇게 배합을 해서 이렇게 그 배우자괘로 바꾸는 의미는 사실 이거는 아직까지 좀 그 약간 디테일한 부분이 있는데 거의 점학에서는 일시반 점학에서는 바꿔서 설명하는 것이 거의 정설화가 돼 있어요. 정설화가 돼 있고 연월반을 가지고 중궁에 같이 이렇게 같이 들어있잖아요. 중궁경사잖아요. 중궁경사일 때 이것을 바꿔서 설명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중궁경사는 맞는 거야. 예, 그런데 앞에 걸 바꾸는 게 아니라 뒤에 걸 바꾸는 거예요. 뒤에 거. 이를테면 1, 1이 됐으면 1은 뭘로 바뀌어요? 1, 9, 응? 1, 9, 2, 2는 2, 6, 응? 3, 4, 4, 3, 5, 7, 5, 7. 응? 5가 만약에 남자인 경우 7로 바뀐다 그랬죠? 그리고 여기는 6, 2. 예, 건곤이 바뀌니까. 그 다음에 7, 8, 8, 7, 예, 이렇게 9, 1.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뀌고. 이게 이제 만약에 여자였다라고 하면 나머지는 이제 같은데 여기 숫자, 이게 7이 아니라 뭘로 바뀐다고요? 6으로 바뀐다. 6으로 바뀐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월시반이었다. 아니야, 저기 일시반이었다. 일시반. 이게 이제 일시반이었는데 일시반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일시반이. 예, 이렇게 나왔으면 본래 이렇게 딱 순간에 그 시간에 점사를 했더니 11이 들어있다. 그럼 이건 다양한 경우가 있는 거예요. 예, 뒤에 제가 쭉 설명드리겠지만 1, 1, 1이, 예, 1, 1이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자녀 문제, 예? 예, 뭐 아랫사람 문제, 음? 그러니까 1이 상징하는, 또 이 1이라고 하는 음양지사가 연관돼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음양관계의 문제, 질병 같으면 생식기 관련 문제, 11이 상징하는 11이 딱 들어가 있으면 그런 부분이 중궁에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이 이 상황의 가장 핵심적인 이슈사항이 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거야, 이 사람은. 응? 응. 이게 뭐 하여튼 뭐 그 일이 갖고 있는 그런 상의들이 딱 뭉쳐 있다라는 거지. 그 중궁에 이렇게 갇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그런 상황인데 이게 이거를 배합을 해보니까 1이 9로 바뀌잖아요. 1은 예를 들어서 어두운 거고, 빛이 없는 거고, 어려움에 처한 거고, 근데 9는 환히 드러난 거고, 밝은 거고, 그러니까 9로 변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지. 그 상황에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그 상황의 처음 시작은 11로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 진행되는 상황은 19로 변화된다, 진행된다. 이렇게 볼 때 배합괘를 써요. 배합괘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왜 제가 여기서 배합괘를 설명을 했냐면 어차피 따로따로 지금 표현을 했지만 월반을 포국을 하고 월반에서 이렇게 연명성이 처해 있는 곳을 경사궁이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두 개 반이 펼쳐져 있는 게 맞죠. 예를 들어서 본명성이 그 월명성이 9인데 이를테면 본명성이 뭐 1이다, 본명성이 뭐 2다 하면 여기 나가 있잖아요. 그죠? 1이면 여기, 2면 여기. 예. 그러면 여기는 손궁경사가 되고 여기는 건궁경사가 되는 거지. 근데 이 건궁경사에 이렇게 연월반이 2하고 6, 9하고 1이 또 같이 있잖아요. 1이 만약에 손궁경사라고 하면 9가 있고, 또 여기에 만약에 2가 건궁경사라고 하면 이를테면 6하고 같이 있고. 그래서 요 옆에 있는 숫자들을 같이 해석을 해주는 거야, 사실은. 연월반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일단은 월반 기준에 연명성이 나가 있는 곳을 경사로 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해석을 하고, 그 나가 있다는 의미는 이게 복합반이라는 의미잖아요. 복합반이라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그 전체적인 의미를, 그 궁의 의미를 해석을 할 때는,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언제 쓰이냐면 연월반을 가지고 그 명운을, 운명에 대한 부분을 한 60세까지 그 이제 5세 단위로 쭉 이제 설명을 하면서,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그 기간에 그 6하고 2가 합쳐져 가지고 얽혀내는 그 궁하고를 같이 읽어서 그 상황에 대한 운을 읽어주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 쓴다. 그래서 일단 우선 중요한 거는 경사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이루어지는지. 그래서 월반을 포국을 하고 연명성이 그 나가 있는 곳, 이런 곳을 좀 본다. 근데 이렇게 이제 경사를 해석을 할 때 항상 중궁하고 중궁의 의미하고 두 개의 명반이 생기고 두 수의 차가 0이 아닌 다음에는 항상 뭐가 생긴다 그랬어요? 대충이 생긴다 그랬지, 그치? 예, 대충. 그래서 대충도 생겨요, 대충. 그래서 요 중궁에 포국되는 연월반의 구성 숫자와 대충의 숫자는 해당 본명성의 평생, 예, 그러니까 60세까지, 예, 평생 중요한 이슈 사항이 된다. 이슈 사항이. 이를테면 1, 1, 2가 있고, 1, 2가 있고, 1에 묘구, 2에 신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묘면 어디가? 유가 파를 먹죠. 그렇죠? 파를 먹고 신이면 인이 파를 먹고, 그리고 요 5가 여기서 암을 먹고, 5가 여기에, 그렇죠? 여기에 암을 먹고, 이렇게 먹잖아요. 이렇게 먹는데 여기에 뭐가 생겨요? 66에 뭐가 생긴다? 중궁을 지나는 상대방의 크로스의 숫자, 66에 대충이 생긴다라는 거지. 예. 6은 윗사람, 권위, 예? 아버지, 예? 예. 관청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에 펼쳐지는 오한파 이외에 이렇게 이슈상으로, 그러니까 이 사람의 평생의 관심사는 1하고 2인 거예요. 예. 1, 2를 뭘로 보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사람에 따라서 펼쳐지는 게 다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거지. 예. 1, 2를. 이 1은 자녀 문제일 수도 있고, 수행 공부일 수도 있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음양사일 수도 있고, 이는 직장 문제일 수도 있고, 노동일 수도 있고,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의 평생의 중심 이슈사항이 된다. 그리고 쭉 보면 흉살이 많이 들어가 있는 곳이 어디냐면 여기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여기 네 군데가 깨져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 여기, 예, 여기는 오하고 파가. 그러니까 여기 연반에 있는 사까지도 영향 같이 먹는다라고 보는 거지. 그러니까 오황살하고 파살이 어디에? 예, 간궁에. 그렇죠? 간궁에. 예. 그리고 여기 곤궁에도 암을 먹고 있고, 여기에도 이거는 뭐 즐거움의 방이고 현금방이고 돈이 거래되고 왕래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방이잖아요. 그렇죠? 이쪽 오른쪽에 있는 게 월반 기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66 대충을 맡고 있으면서 66 대충을 맡고 있으면서 요 방위가 오황하고 여기가 대충의 암검하고를 같이 먹고 있는 거지. 요 방위들이. 예. 그러니까 이렇게 따지면 여기는 온전한 방위가 여기 방위하고, 그렇죠? 여기 방위하고 여기 방위하고 여기 방인 거예요. 여기 방이고 만약 이 사람이 본명성 1이라고 하면 월명성 2에서 본명성 1이 있는 곳이니까 1이 있는 곳이니까 1이 어디 있어요? 손궁에 있잖아. 손궁에 있죠? 손궁에 손궁 거래궁, 무역궁, 사업궁 이런 궁에서 구하고 같이 있는 거지. 구하고. 본명성 1이 이를테면 뒤에 나옵니다만 여기 뭐 가정도 좀 문제가 있고 형제궁, 친척궁, 부동산궁도 좀 문제가 있고 현금성도 좀 문제가 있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요 대충 맞는 요 두 궁도 좀 사실은 좀 문제가 있어요. 이거 그대로 해석을 해주면 돼. 해주면 되고 뭔가 시작 출발 잘할 수 있고 이렇게 뭐 이렇게 기획 잘할 수 있고 이런 거래하고 하는 이 방위는 깨끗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을 뭘로 쓰느냐, 또 구를 뭘로 쓰느냐, 그걸 가지고 이렇게 요 방위에서는 잘 활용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만약에 직장방이라고 하면, 열심히 돈을 벌려고는 직장 생활은 하려고는 하는데, 예, 변화나 저축이 여의치 않다.
암을 먹었으니까. 이런 경우는 궁극적으로 직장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든 뭘 하든 요런 형태가 적성에도 맞겠다. 이게 경사를 보는 거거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원래 연월반을 놓고 보면 이렇게 짜여지게 돼 있어요. 복합반으로. 단지 그냥 심플하게는 월반에서 연명성이 나가 있는 곳을 이렇게 좀 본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는 손궁경사. 그래서 손궁경사의 의미를 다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도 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중궁이 1, 2라고 하면 이를테면 1은 아랫사람이니까 자녀니까 자녀 문제, 아랫사람 문제, 또 어떤 그 성적인 접촉까지를 상징하고 의미하고 있는 것이 1이에요. 1. 또 2는 애인이라고 하는 오래된 사람, 지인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어. 여자라고 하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하고의 문제, 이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전혀 다를 부분인 것 같지만 이게 그 일이 상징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수행 공부에 대한 문제, 그리고 또 이가 상징하는 거 뭐예요? 가정이나 직장 문제, 또 가정 직장의 어떤 그 동료와의 문제, 그리고 또 이가 상징하는 게 그 뭐죠? 이렇게 집안이잖아요. 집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중궁이 1, 2가 들어가 있고 아까 앞서 살펴봤듯이 그 해당 궁에 오한파가 있느냐, 대충이 있느냐. 그러면 요 1, 2의 상황이 그 해당 궁에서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지. 예. 근데 아까 여기 1, 2의 상황에 보면 앞전 경우 보면 감궁이 66 대충하고 암검 먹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곤궁이 파 먹고 있었나? 곤궁이 뭐 먹고 있었지? 예. 어쨌든 곤궁하고 이 2가 상징하는 구성숫자 1, 2가 상징하는 것들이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는 이 사람은 그런 문제성을 평생을 살면서 가지면서 살 그런 공산이 크다. 그러니까 제가 이걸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가는 거는 가내라 그랬잖아요. 가내. 예? 예. 여기 8, 5, 2, 2로 가는 거는. 그러니까 예, 여기는 이쪽보다는 여기가 생업이 지금 진궁하고 아까 손궁이 깨끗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집에 제대로 재미를 못 붙이는 거지. 가정에. 예. 밖에 나와서 활동하는 사람. 예, 이런 거는 명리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까지는. 예. 근데 이렇게 연월반을 딱 놓고 보면 이런 부분들이 있고 이렇게 던져서 얘기를 풀어서 얘기하면 맞는다니까요. 맞아요. 이게 두 개만 합치는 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296가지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그 경우의 수에 사람 사는 게 뭐 별다른 게 있어요? 가지수가? 그래서 이렇게 설명이 될 수가 있다. 뭐 예를 들면 아까 66대충이 있었죠? 요런 문제에다가 1, 2가 상징하는 거에다가 1, 2가 상징하는 거에다가 6, 6은 드러나지 않게 윗사람과의 문제, 윗상사와의 문제, 부친과의 문제, 또 아니면 궁이 대충을 먹고 있으니까 이궁하고 감궁이 대충을 먹고 있으니까 1, 2도 그렇지만 이렇게 윗사람, 아랫사람과의 문제, 그러니까 위아래로 걸리는 거니까 인간관계 문제, 인간관계 문제, 그리고 늘 공부하는 문제, 평생 공부를 통해서 뭔가를 이루려고 한다. 수화가 정신적인 부분이잖아. 수화가 정신적인 부분인데 그 궁이 대충을 먹고 있고 그 궁을 상징하는 숫자가 1이 안에 들어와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추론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의미들을 제가 다 이렇게 축약을 좀 해 놓은 건데 이건 그대로 이제 보시면 돼요. 그냥 한번 이제 쭉 보시면 뭐 감궁이라고 하는 곳이 어렵다, 그렇죠? 이런 어려움 같은 것이 있어요. 화려한 데가 아니니까. 그리고 뭐 계절로 치면은 겨울이고, 건강과 병으로 치면 병 쪽이 가까운 거고, 이게 이제 비밀 많죠. 비밀 많습니다. 비밀. 예, 예. 그리고 이런 부분을 긍정적으로 쓰면 연구하는 것도 되겠죠. 움직이지 않고 한 자리에서 이렇게 쭉 하는 거니까. 그리고 아랫사람이니까 부하이기도 하고 자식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계획 뭐 이를테면 이게 한 축시, 자시, 자축 이 정도 되는 거니까 계획하고 뭔가 여기의 시작은 진궁의 시작하고 조금 다른 거죠. 뭔가 시작하려고 이제 궁리하고 계획하는 거고, 진궁은 행동에 옮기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요방에서 많이 드러나는 것이 이렇게 뭔가 이런 그 음양지사라든지 또 임신의 부분. 그러니까 임신을 형태적으로는 간궁도 봐요. 산이니까 간이 불어나잖아. 이렇게 배가 나온다라고 하는 형상 때문에 간궁도 보는데, 여기는 자방이잖아요. 자는 씨앗이거든. 응? 응. 그러니까 씨앗이 형성이 되는 거야. 씨앗이 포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 거기 들어가 있으면, 요게 들어오면 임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감궁에 대한 부분도 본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어두운 방이고 수방이고 이러기 때문에 이 사람이 평생 뭐 직업을 한다든지 뭔가 일을 하는 것도 그렇게 액티브한 이렇게 이방이나 손방이나 이런 데보다는 지적인 일이나 이렇게 좀 약간 차분한 연구직이나 이런 쪽의 일이 좀 맞다라는 거지. 예, 예, 이런 쪽에. 그리고 뭐 어쨌든 물의 성품을 좀 닮았기 때문에 물이라는 것이 뭐 어디 부딪혀서 뭐 튀어나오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예, 막히면 돌아가고, 그죠? 이런 유연한 그런 성품이 좀 있다. 그래서 특별하게 이렇게 모난 이런 성품은 아니다. 오항이나 육백이 좀 그 약간 그렇게 이제 자기 주장을 권위를 세우느라 그런 성향이 있어도 육 같은 경우는 조금 대체적으로 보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좀 원만한 편이다. 그리고 뭐 성향적인 부분에 본업의 부업에서 의외로 이렇게 좀 성과를 좀 낼 수도 있고, 일단 이제 전체적인 경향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수의 성품을 닮았기 때문에 좀 내성적일 수 있다. 그리고 자기 사고가 강하기 때문에 경계심이나 의심이 좀 많을 수 있다. 이제 뒤에 보면 이제 그 일백수성에서부터 성품별로 쭉 나열을 해놨는데 본명성별에 대한 부분하고도 거의 매칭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 근데 대신에 갑궁경사는 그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거기에 성향이나 특성에 맞게끔, 그러니까 본명성이 여하튼지 간에 월명에서 추론을 하는 거니까, 월반에서 추론을 하는 거니까 이런 쪽에 맞춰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긍정적이다. 내지는 더 기운에 좀 부합된다. 이런 쪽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갑궁이니까 이성 문제 고민 많을 수가 있고 자식 때문에 고민이 있을 수가 있다. 건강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어차피 갑궁이라는 것이, 갑궁은 뭐 이렇게 따지면 좋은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예, 예.